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서울 둔촌주공 재건축이 드디어 쟁점사항이었던 아홉 개 조항에 모두 합의하면서 공사를 재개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서울시는 최근 보도자료를 통해 둔촌주공 조합과 시공사업단이 공사 중단 약 사 개월 만에 공사 재개 방안에 최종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합의안은 서울시 중재안을 바탕으로 마지막 핵심 쟁점이었던 상가 분쟁 관련 조항을 수정했습니다. 양측은 기존의 공사비 재검증과 분양가 심의, 총회의 결과 책임사항 등 여덟 개 쟁점에 우선 합의했으며 마지막 상가 쟁점 또한 향후 총회에서 의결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의 갈등사항이 합의되면서 사업비 대출도 연장될 전망입니다. 둔촌주공 시공사업단이 최근 팔월 이십삼일 만기 예정인 사업비 대출을 육 개월 연장해달라고 대주단에 요청했으며 대주단이 시공단 요청을 수용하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삼일까지 사업비 대출 칠천억 원 만기가 연장될 예정입니다. 둔촌주공 조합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시공단과 오늘 합의로 이르면 십일월에 공사 재개와 내년 일월 분양이 가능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